명품이라는 거는
네.
name value야. 문자 그대로 이름 명자와 상품 품자란 말이에요.
명, 상품. 네.
그러면 명품은 명품이 아닌 거와 명품은 뭘로 구분되는 줄 알아요?
글쎄요.
뭘로 구분이 돼? 단 한마디로 딱 구분을 해봐.
막 안 따져보고도 살 수 있느냐 없느냐.
남이 부러워해요, 명품을.
아, 그것도 말이 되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걸 갖다 대면은 막 기준이 모호하니까 한마디로 한번 정의를 해봐.
네.
정말 기준이 하나 있긴 있어.
음,
뭘까?
뭐냐면 가성비로 사는 건 명품이 아니야.
네.
아니죠.
그죠.
예.
예.
가성비를 안 따지는 건 명품이야. 이렇게 구분하면 돼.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중요한 질문을 하나 할게요.
네.
제네시스는 명품일까?
아직 아니죠.
아직 아니?
네.
고모님은 어때?
제 생각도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난 명품이라고 생각을 해.
음,
왜냐하면 제네시스와 그랜저에 비슷한 옵션을 얹어놨어요.
네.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지?
2천, 3천.
2,000, 3,000 나죠. 근데 왜 그랜저를 안 사고 제네시스를 살까?
아,
왜? 이름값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쵸. 그건 또.
여러분들이 명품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있어.
음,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사람 인자 5개 써놓으면 어떻게 해석을 해요? 사람 인자가 5개 있어.
음,
사람은 다 사람이냐? 사람다운 사람이 사람이야. 그러면 맨 처음에 사람은 생물학적인 분류로서의 사람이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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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맨 마지막은 도덕적으로, 인지적으로, 또 사회 통념적으로 완성화된 사람이에요.
음,
그런데 이 생물학적인 사람과 도덕적으로 완성된 사람이 둘 다 사람이지. 그럼 뭐야?
음,
둘 다 사람이란 말이야. 근데 왜 이 사람은 사람답지 않다라고 얘기를 해? 사회적으로 사람으로서 갖춰야 될 덕목이 부족하니까 에휴, 이제 사람이 왜 저러냐 이런 거야.
네.
그럼 제네시스는 명품이야.
네.
그런데 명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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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품하고 명품이면 다 명품이냐, 명품다운 명품이 명품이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리에 딱딱 들어가는 게 제네시스는 이쪽에 있고 메르세데스 벤츠, 페라리, 람보르기니, 포르쉐는 이쪽에 있는 거야.
네. 네.
얘는 명품다운 도덕적인 사회적인 통념을 다 갖춘 명품이고 얘는 논란이 많은 명품이야.
음, 음,
근데 분류적으로는 명품인 거예요. 이렇게 또 얘기를 바꿔봐. 연예인이 다 이름 name value를 가지고 생활을 하잖아요. 연예인 부르는 돈 들잖아.
네.
연예인마다 개런티가 어때?
천차만별.
천만별이지. 그러면 한번 이렇게 초빙하는데 50만 원 개런티를 주는 연예인도 있고 5천만 원 주는 연예인도
음, 음, 음,
네.
있어.
음,
50만 원 받는 연예인은 연예인이 아닌가?
연예인.
연예인이야. 5천만 원 받는 연예인도 연예인이야. 하지만 무게감이 다른 거지. 제네시스는 명품이에요.
음,
그런데 그 명품인데 그 이름값이 지금 높게 설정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소비자들이 명품은 본인들이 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정하는 거야. 왜? 브랜드에서 아무리 거기다가 예를 들어서 샤넬 캐비어에다가 1,000만 원 해놨는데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음, 음, 음,
네.
그럼 그거 어떻게 돼? 가격이 무너진다고.
음, 음,
네.
그런데 1,000만 원을 딱 붙여놨는데 너도 나도 없이 그냥 막 가서 사는 거야.
음, 음.
품절이 바로 돼버려.
음,
그러니까 그 가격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메르세데스 벤츠, BMW도 마찬가지야. 그 가격에 냈는데 아무도 안 쳐다봐. 유지가 안 되는 거야. 제네시스 그 가격에 냈는데 어때? 팔리잖아.
음,
사람들이 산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는 일반적인 대중차에서 구현된 것보다 더 제네시스이기 때문에 1,000만 원, 2천만 원이나 비싸.
그렇죠.
음,
음,
그게 명품이 아니야. 명품이란 말이야. 근데 사람들은 명품이라 그러면 무조건 많은 사람들에게 극찬받고 부러움의 대상이 되어야 되고 누구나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선호하는 명품이 있고 선호하지 않는 명품이 있잖아요. 그런 종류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또 제조사에서 제네시스는 명품입니다 하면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음, 네.
그러니까 나는 사고 싶지 않은 명품인데?
음,
뭐 이렇게 뭐 루이비통이 있고 루이까또즈가 있잖아.
네.
음,
종류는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네시스에 또 이름값이 있어요.
음,
제네시스가 붙으면 비싸요. 근데 그걸 지불을 해요.
네.
지불하는 사람 바본가?
왜 그게 문제인 거예요. 지불하는 사람을 바보로 만드는 자동차 문화가.
그러니까 지불하는 사람은 가치가 있으니까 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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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야 저거는 짝퉁이야 명품 아니야 라고 부정을 하기보다는 명품다운 명품으로 거듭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지? 좀 더 다듬어져야 되지?
음,
좀 더 네임밸류를 확장해야지? 뭔가 보여줘야지? 뭐 이렇게 풀어나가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그렇게 얘기를 할 때는 단어에 너무 집착하실 필요는 없다. 그리고 명품이라는 거에 너무 의미를 부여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김드라께 맨날 명품이라 그러잖아.
음, 명품이죠.
또, 뭔 소리 하시려고?
<laughs> 김드라님을 이렇게 자동차 브랜드로 이렇게 표현을 하면 마세라티 같아.
네, 맞아요.
아는 사람만 그 매력을 아는.
맞아요.
누구든 잘 몰라.
네.
알면 빠져드는 뭐 그런 매력. 그래서 마세라티 명품이지.
명품이죠.
명품이야.
네,
마세라티. 일본 브랜드 중에서 렉서스 명품이에요.
네.
프리미엄 가격이 있잖아. 그러니까 BMW, 벤츠, 뭐 아우디 이런 것만 명품이 아니에요.
같이 명품관에 있지만 또 가격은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가방, 백도 이제.
그 명품마다 이 가격대 뭐 에르메스가 있고 구찌가 있고, 구찌는 좀 만만하잖아요.
음. 네. 네.
물론 뭐 그 스페셜 컬렉션 같은 것들은 좀 비싸긴 하죠. 구찌도 사람들이 잘 안 찾지만 또 이 name value가 있는 명품 보테가 같은 것도 있고,
네.
음,
예, 다양합니다. 페레가모 그냥 그런 종류로 볼 때 모하비가 나는 명품 반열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음.
코리아 body on frame의 SUV인데 가격으로 명품을 올리자는 게 아니라 장시간 동안 품질을 인정받으면서
네.
네.
그 가치를 구입하고 싶어하는 그런 제품으로 오래 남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도 한 30년 정도 롱런하는 모델이 현역으로 좀 있어야 되는 시기가 됐어.
가격, 네.
그러니까 이런 모델들이 소비층이 두터워서 많이 파는 볼륨 모델은 될 수가 없어요.
네. 그쵸.
예?
그러니까
근데 확실한, 예.
근데 이제 어쨌든 매니아층이 그래도 사라지지 않고 찐득한 매니아층이 있어서 그게 유지가 될 수 있는 원동력은 될 수 있죠.
확실히. 이거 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는 게 중고차 가격 그 방어가 탈 <laughs> 국산차.
그러니까요.
이거는 뭐 다른 세계예요.
어, 어,
그냥 부르는 게 값이.
중고차가,
네.
이게 이제 또 좋게 얘기하면 그러고 나쁘게 얘기하면 신형이 뭐 바뀐 게 없는 거지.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신형사는 그냥 중고 사자.
네.
음,
이쯤 와가지고 풀 체인지 되니까 이제 좀 술렁이는 거고,
예, 예, 예.
음,
그리고 또 이제 가격이 좀 비싸니까 에이 그냥 구형 중에서 그냥 아무거나 골라 잡자.
그 전에 더 이제 맞아요.
왜냐면 모하비는 구형인지 신형인지 이게 대충 뭐 돌아다니면 구분이 안 돼요.
큰 차이가 나고.
초경도 그렇고 후경도 그렇고 이게 잘 모르겠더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소비자들이 충성도를 높이는 또 좋은
그렇죠.
네, 네.
방향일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모하비는 우리나라 자동차 라인업 중에서 가장 개성이 넘치는 차야.
맞아요.
그리고 사실 우리같이 다양성이 없는 자동차 문화에서 이런 차는 좀 계속 롱런을 해야 돼요.
음.
보존해야 돼. 그리고 가격대를 지금의 4천 후반에서 5천 후반 계속 묶어놨으면 좋겠어.
네. 네. 유지. 네.
계속.
음, 음, 음.
왜냐면 이게 전동화 돼서 만약에 가격이 조금 뭐 배터리 때문에 오른다고 하더라도 이런 형태의 body on frame의 SUV가 해외 시장에서도 저는 통할 거라고 봐요.
뭐 하나 있었으면 좋겠죠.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 정도 품질이면 해외 시장에서 욕 안 먹어.
음,
그러니까 모하비가 처음 나왔을 때 기아가 name value가 너무 없었어요.
네, 맞아요.
미국의 body on frame, 특히 트럭 시장은 신규 브랜드가 절대로 만만하게 들어올 수 있는 시장이 아니에요.
네.
워낙 견고해.
음,
잘하는 선발 주자들이 너무 많아요. 포드, GM이 꽉 잡고 있고 해외에선 도요타야.
토요타. 네.
음,
랜드크루저가 그냥 뭐 일본 브랜드는 이미 80년대부터 진출을 해서 픽업, SUV 이런 시장 개척을 했는데 2007년도에 들고 나가서
네.
그것도 생판 모르는 기아가 이런 body on frame 차를 들고 나왔을 때 경쟁이 됐겠냐 말이야.
음.
근데 지금 텔루라이드가 워낙 길을 잘 닦아놔가지고
네.
네, 네.
요게 만약에 전기차로 해가지고 한 500km 이상 갈 수 있는 그런 전기차에서 미국 시장 또 뭐 국내 시장 이렇게 한 7, 8년 후에
네.
음.
예, 뭐 이렇게 다시 최첨단 내장으로 해서 나오게 되면 얘는 독보적인 상품성을 가지고 있는 상품군으로 우리나라에서 계속 성장할 것 같고 외국에서도 좀 먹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Body on frame으로 전기차 전용 포맷도 생각해 볼 만한 것 같은데요.
네.
왜냐면
프레임에다가 배터리,
헐,
프레임 사이에 공간이 많잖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예.
그거를 잘 설계해서 딱 하나로 만들어 놓으면 더 쉬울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쉬울 것 같아요.
음.
또 배터리도 안전하게.
더 안전하고.
예. 가장 이상적인 설계가 나올, 별 변화 없이.
음.
예.
그러니까 별 변화 없이 맞아요.
대신 이제 실내 공간을 좀 앞으로 넓히고 뒤로.
음.
그렇죠.
예. 지금 이제 앞에 너무 공간을 많이 잡아먹으니까.
엔진 같은 게 막 있으니까.
예, 예. 그래서 이게 body on frame은 또 변경하기 좋은 게 이 캐빈 바꾸기가 좋아요.
네. 음.
예. 전반적으로 프레임 전체를 통으로 바꿔야 되는 게 아니라 위에만 따로 떼어서 다시 설계하면 되니까 괜찮다고.
음, 음,
그러니까 요걸 계속 살렸으면 좋겠어.
도요타 트럭들이 왜 아프리카 이런 오지 같은 데서 100만 킬로 달린 그런 차들이 많잖아요.
많죠,
흔하잖아요.
음,
많지.
그래서 그런 게 지금도 돌아다니니까는 그 사람들은 당연히 그냥 그걸 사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음,
그러니까 야, 이 장갑차로도 쓰이고 기관총 무슨 뭐 무기로도 쓰이고 아프리카 저 내전 지역 콩고 같은 데 가면은 다 도요타 트럭에다가 그냥.
거잖아요. 근데 나중에 그러니까요.
음, 음,
이 사골이 이제 더 사골이 돼서 막 50만, 100만 해가지고 멀쩡히 돌아다니면 전기차도 당연히 모하비 이렇게 생긴 당연히 모하비 사야 된다 이렇게 딱 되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지. 오지에서는 모하비 전기차를 타야지.
네,
정말 죽여서는 안 될 브랜드라 별로 얘는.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전에 시승을 하면서 예상외로 좋았어요, 차가.
음,
그리고 사실 뭐 지바겐 같은 사골도 있는데 거기 또 대고 얘는 사골도 아니야. 이제 두 번 우려 먹은 거잖아.
음,
그 지바겐은 한 5번 우려 먹어서 뼈에 구멍이 났어.
음, 음.
골수 다 빠져나왔어. 그러고서 바꾼 거야. 징한 것들. 아유. 사실 그런 거 2억 5천만 원 주고 사는 거보다 이거 한 3대 사가지고 그냥 <laughs> 집에 놓고 사무실에 놓고 작업장에 놓고 그냥 그게 낫지 않나?
네.
그래도 돈이 남네. 전기차 하나 더 살 수 있겠네.
은근히 많네 모하비가. 앞에 또 있습니다.
또 있네?
네.
저 또 있네. 음.
멀쩡히 잘 굴러다니네요.
여러분들 저희가 시승만 하면요, 그 같은 차종이 막 주변에서 막 자석처럼 따라붙어요.
튀어나옵니다. 네.
예. 막 천지가 막 그 차종이 되는 것 같아요. 그 기블리 그 보기 힘들잖아.
그러니까.
기블리도 막 도로에서 막 몇 대씩 보고요. 전에 익스플로러는 6대를 봤어요, 도로에서.
포드 익스플로러 한날에.
한 날에. 시승까지 가는데 6대 봤어. <laughs> 그리고 도착해서도 막 길거리에서 막 두 대, 세 대 막 지나가다니고 이상하대. 어쨌든 모하비는 예, 우리나라 차 중에서 가장 개성 있는 차입니다.
네.
그리고 보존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계속 전기차 시대에서도 쭉쭉 모하비.
네, 네.
예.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그랜저가 사실 1986년도에 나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35년째 나오고 있어요.
완전 장수 모델이네요.
장수 모델이죠. 그 다음에 소나타.
그렇죠.
예, 소나타 또 장수 모델이고요.
음,
또 엘란트라, 그로 시작된 아반떼.
음, 네네.
예, 요런 차들이 이제 세대를 이제 바꾸면서 이렇게 이어져 왔습니다. 근데 요런 차들은 풀 체인지를 계속 하니까 초창기의 모습이 별로 안 지켜지고 있잖아요.
네. 없죠.
그러니까 예전 초창기 그랜저하고 지금 그랜저가 뭐 같은 차인가.
음, 음, 음.
예전에 엘란트라하고 지금의 아반떼 완전히 다른 차잖아요.
네.
근데 모하비는 <laughs> 2007년도나 지금이랑 똑같아.
네. 아니, 아이오닉 5를 내면서 포니까지 그 가가지고 헤리티지를 찾아왔잖아요.
응. 응.
근데 모하비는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원래 얘는 2007년도니까 구조에서 웬만큼 잘하고
네. 네.
그치.
앞으로도 오래 쓸 수 있을 만큼의 기본적인 틀은 갖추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사실 공학적인 정점을 찍었을 때가 대략적으로 한 2010년 그쯤이에요. 그쯤에서 이제 개발된 차니까 부족한 점들을 몇 가지만 보완을 하면 앞으로도 오래 쓸 수 있어. 이거 한 20, 30년 더 쓸 수 있다고. 그러니까 얘는 유일하게 기아에서 지바겐처럼 원형이 보존되는 그 형태로 발전했으면 좋겠어요.
네.
음,
괜히 그냥 바꿔가지고
네.
그러니까. 음,
뭐 좀 혼란스럽게 하지 말고. 그렇게 되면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SUV 뭡니까? 그러면 모하비입니다. 그러면 딱, 예, 우리도 얘기할 그 독일 사람들이 지바겐 자랑스러워하거든.
음. 그러니까 이게 뭐 현대 기아가 아니라 무쏘나 코란도가 지금까지 이렇게 원형을 가지고 흥하고 있었다면은 똑같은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근데 그 경쟁자들이 없어진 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치. 렉스턴도 겉만 바뀌지 그냥 다 걔도 그냥 쭉이야 쭉. 아, 쌍용은 좀 개발비가 좀 어디서 이렇게 좀 투자를 좀 해서 살아났으면 좋겠는데 지금으로서는 뭐,
그러니까요. 지금 계속 무산된다고.
지금 렉스턴에서도 지금 한 네 번째 해가지고 구멍 났지 이제 이미 뼈에 너무 우려서 <laughs> 구멍을 이제 메꾸는 거지 이렇게.
걸다공주.
모하비가 이렇게 뭐 크게 바뀐 게 없어가지고 저희가 엔진룸이나 밑에 하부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에 집중을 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주행 질감도 뭐 이전 모델하고 큰 차이는 없어요.
네.
네.
네, 거의 비슷합니다.
Body on frame 치고는 너무 부들부들해요.
네, 그래서 승차감이 꽤 괜찮아요.
예, 예,
저도 걱정을 엄청 많이
네.
예.
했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노면 단차나 이런 거 지날 때 그냥 서스펜션이 약간 한번 머금어 주는구나 하는 정도라고도 할 수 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전에 풀 체인지 되기 전에 그 모델보다도 좀 더 부드러워진 것
네.
좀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같아요. 네.
이번에 더 마스터 오면서 그 승차감 개선에 조금 그 역량을 넣었다고는 하긴 했는데
예.
아니, 그런 것 같아.
체감이 되는 정도이건.
이게 body on frame은 이게 캐빈 룸하고 살짝
네.
따로,
따로 노는 느낌이 있어요.
따로 놀고
진동이 있거든요.
예.
특히 모하비 디젤은 탱크 같단 말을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뭐 센서가 예민해가지고 느끼는 게 아니라 그 진동의 특성이 좀 달라요.
네. 음.
그러니까 차의 서스펜션이 단단해서 느껴지는 진동과 프레임하고 캐빈 간의 이격으로
네.
뭔가, 따로 노는 듯한 진동.
느껴지는 그게 살짝 달라요. 예. 그러니까 그게 아 이래서 달라 규정하는 게 아니라
예.
네.
이거는 서스펜션 단단함에서 오는 느낌이 아닌데라는 이질감이 있어요. 그런 게 좀 느껴지는데 이건 좀 덜해요.
네.
승차감 면에 있어서 좀 더 조율이 잘 된 것 같고.
그러니까 사모님한테 그냥 운전해라고 맡겨도 사모님이 뭐 차가 이래
네.
네.
이런 말이 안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걱정되는 거는 앞에가 더 웅장해졌어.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약간 좀 각이 좀 살아나서 여성분들이 운전하기 좀 힘드실 거예요.
여성한테, 예, 예, 예.
주차하기도 좀 까다롭고 이게 폭이 아주 넓지는 않은데 생각보다.
음. 예, 1925 그 정도.
1925 정도예요. 그러니까 마세라티 기블리보다 그 1945야 그게.
기블리보다 작아요. 네, 1945예요, 그거는.
그 마세라티가 변태지 그게. <laughs> 길이도 딱 마세라티 기블리만 해.
네, 네.
예, 살짝 5m가 살짝 안 돼.
4.9 초반대.
예, 4930인가 뭐 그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근데 각이 져가지고 이게 또 길어 보여.
네. 또 높으니까 부피감이 있어 보이는 게, 예,
또 높아. 이게 175 정도 되잖아. 176 정도 되나? 뭐 그러니까 성인 남성 키 정도거든.
부담이죠.
그러니까 위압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이런 마초 성향의 남성들은 취향이 잘 맞을 것 같아. 그 다음에 V6 디젤, 뭐 디젤 뭐 얼마나 문제 많다 뭐 그러는데 V6 디젤 정도만 되면은 뭐 출력, 연비 뭐 다 두루두루 괜찮습니다.
네. 네.
약간 진동도. 예.
진동 특성이 달라지죠. 기축 기축은.
사실 인라인 4 디젤이 딸딸이지.
그쵸.
V6 정도 되면은 뭐 딸딸이라는 소리 안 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얘가 4800 기본으로 해가지고 난 옵션 다 필요 없어 하고 타시면 가성비 좋은 거야.
네.
음.
그리고 거기에 가죽 시트 들어가고 모니터도 들어가.
네.
클러스터는 안 빠지지만.
네. 네.
그런데 뭐 중간쯤 되면 이런 거 다 들어가니까 5,300 정도. 그러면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그게 한 105만 원 정도 되죠?
네, 그 정도.
네, 그러면 5,400, 5,500만 원 조금 안 되겠네. 5,500만 원으로 뽑으면은 불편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아.
이 전자식 계기판도 이제 제네시스 GV80에 비해서 후측방 그 모니터 있잖아요.
음.
네.
그 카메라 화면을 보여주지 않는 그런 급 차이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기아의 서러움이죠.
아, 깜빡이를 켜면 이게 보여줘야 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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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는 사실상 큰 의미가 디지털 클러스터에 큰 의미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기아는 왜?
밀어줄 거 좀 밀어줘요. <laughs> 사오는 걸까요? 하나하나? <laughs> 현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있어요. 그 조직이 회사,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현대 기아차 같은 대기업을 운영하다 보면 그 회사가 그 회사가 아니야.
네. 네.
사실 조직적으로는 그럴 수가 없어.
그러니까요. 네.
회계도 다 다르고 조직도 다 다르고 다 달라요.
음, 음,
그런데 이제 남양연구소에서 뭐 R&D 같이 하고 공유하고 하니까 또 뭐 저 그룹 총수 일가가 또 있고 하니까 다 그게 그거다 이렇게 보는데 조직이라든지 내부의 운영, 상품 기획 이런 것들은 다 별도로 돼요.
그래 보이는 거지. 예, 그래 보여요.
그러니까 이걸 뭐 같은 한 식구라고 하기도 그렇고 아니라고 하기도 좀 그래.
근데 뭐 같은 기술을 쓰는 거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 내부적인 지침이나 가이드라인이나 또 기업 간의 그 내부적인 협약도 또 맺어요.
네. 음,
현대와 기아 사이에서도. 그러니까 어떤 기술은 현대, 어떤 기술은 기아, 또 그 기술에 대한 권리를 또 어디 가지고 있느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뭐 현대에서 야 우리 기아하고는 노선이 다른데 뭐 이걸 제공하기엔 좀 곤란하다.
음, 네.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원천 기술 자체가 기아 쪽에 귀속이 안 돼 있으면 가져올 수 없는 거지.
네. 네.
협조가 돼가지고 뭐 계열사니까 우리가 뭐 그런 기술 제공할게 아마 올 수 있는 거고.
음,
그러니까 회사의 어떤 기술을 사용하거나 뭐 자금이 흐르거나 거래를 하거나 이런 게 이게 구멍가게 같은 거하고 다르다니까. 그냥 주머니에서 이렇게 나가서 그래 뭐 같은 뭐 우리가 남이가 이게 아니야.
네.
그리고 또 이게 회계가 나중에 또 해서 안 맞으면
그렇죠.
어,
이 진짜 엄청난 문제가 생기거든. 배임 횡령이 그래서 생기는 거라고.
아,
주식회사 딴 하고 또 이게 차원이 다른 거야, 이 기업은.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일반 소비자들이 그놈이 그놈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 그 내부적인 건 우리가 잘 몰라.
그쵸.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그냥 의심, question mark만 하는 거지. 왜 기아는 왜 안 할까?
음, 그래, 아, 아.
그냥 거기서 멈춰야 돼.